아, 너무 궁금했던 게 항상 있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운동하시거나 식단 조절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클리드가 뭐 식단 조절 때문인지 항상 샐러드를 먹었었어요. 한동안. 지금은 안 먹는데 끊었는데 샐러드 먹는데 샐러드에 원래 이렇게 풀이 많잖아요. 어느 날 한번 지나가면서 보는데 아니 고기가 이만큼 쌓여있는 거예요. 토핑을 얼마나 추가했는지 <laughs> 제가 지나가다 물어봤어요. 이 정도면은 진짜 펌핑하는 거 아니냐고. 아, 고기가 잔뜩 덮었는데 아니 그거는 식단 조절이 아니라 그냥 토핑 조절해서 그 고기를 <laughs> 나중에 지가 이거는 좀 잘 모르겠다면서 끊더라고요. 샐러드를 끊어야겠어 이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토핑을 안 올렸으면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직 문제 본질이 뭔지는 잘 모르는 눈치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게 의미 없다고 했는데 그게 고기 때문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클리드가 그 귤은 또 안 먹어요. 저보고, 아니 이게 얘가 이상한 게 여러분들 안 먹는 거 있으면은 먼저 입 대기 전에 덜어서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꼭 지가 다 먹고 나서 형 귤 좀 먹어주면 안 돼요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켈린이 못된 거 배가지고 켈린도 그거 귤 똑같이 남겨놔 앞에서. 젠지 유튜브 많이 올려달라 건의. 이거 지금 마케팅 팀 분들이 모니터링 하고 계시거든요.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지금 마리노님이 보고 있어요, 여러분. 바람막이 출시. 네, 지금 이거 마리노님 분명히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마케팅 팀 직원들도 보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젠지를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지금 마리노님 연락 왔어요, 여러분. 채팅 보고 계신가 봐요. 바로바로 카톡 읽고 계시거든요.
카톡.
언제나 보고 있습니다. 무훗 이렇게 왔어요. 제가 대신 해드렸어요. 이렇게 답변 왔어요. 카리스가 사실 1군 형들 스케줄을 소화해요. 연습생이라. 근데 아카데미 스케줄도 같이 소화하거든요. 그래서 근 한 두 달, 두세 달 정도 휴가가 하루 이틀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롤더넥스도 막 해야 되고 스크림도 해야 되고 지금 1군 형들 휴가잖아요. 그러면은 카리스는 예정대로 휴가를 가져야 되는데 지금 아카데미 스케줄 소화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쪽 스케줄 다 소화하고 항상 출근 시간이 다르다 보니까 얘가 진짜 힘들 법한데 항상 물어봐요. 제가 걱정돼서. 근데 자기는 진짜 괜찮다고. 그러니까 좀 진짜 안쓰러운데, 그러니까 살이 빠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데도 진짜 잘 버티더라고요. 그리고 카리스 선수가 진짜 이쁜 게 뭐냐면은 사실 왕자님이에요. 완전 늦둥이고 큰 누나랑 열 몇 살 차이인데 그러니까 집에서도 막 진짜 왕자님처럼 있었는데 여기 이제 합숙 생활 하면서 그런 게 사라지잖아요. 근데 한번 인상 깊었던 게 제가 뭐 저를 봤는지 다른 분을 봤는지 저희가 주말에 이모님이 안 계시니까 이제 세면대가 국물 같은 거 버리다 보면 건더기 때문에 막힐 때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그거를 혼자 손으로 치고 있더라고 또. 그러니까 누가 이제 시킨 게 아닌데 그런 거 자기가 보고 하나씩 배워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형들, 1군 형들 야식 치울 때 가위바위보 한단 말이에요, 꼭. 근데 다른 형들이 걸리거든요. 근데 카리스 이제 홍조가 옆에서 그걸 기다렸다가 꼭 같이 치워주고 가요.
근데 그게 1군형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아카데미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꼭 자기가 먼저 그렇게 해요. 이러니까 그 라이프가 <laughs> 홍조한테만큼은 뭐라고를 못하겠대요. <laughs> 형들이 카리스를 어려워해요. 뭐라고를 못하겠대요. 너무 말을 잘 듣고 <laughs> 너무 착해서 뭐라고 못하겠대요. 교류도 할 수도 없고 <laughs> 서로 도움 안 될 것 같아요.
네. 좀 접점이 사실 밥 먹을 때 말고 잘 그런 느낌이에요.
그나마 홍조밖에 없죠.
네, 홍조는 형들이랑 되게 친한 느낌이에요.
형들이 이뻐하더라고 많이.
네.
장난은 근데 못 치는데 홍조한테. <laughs> 홍조 장난.
이게 광수처럼은 장난 못 치는데,
네. 홍조 대답이 어차피 웃으면서 내밖에 없으니까 이거 장난 쳐도 뭐 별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고. <laughs> 특히 라이프가 원래 그런 거 좀 많이 하는데 홍조한테 뭐 할 게 없으니까 웃으면서 내라고 하고 그냥 하라는 거 다 하는데 뭐 어떻게 해요 이걸.
뭘, 네. 시키는 건 참 잘하더라고요.
아이들마다 저희가 맞춤으로 하는데 NIX나 이런 친구들은 진짜로 앞에 있는 것부터 설명해줘요. 이제 예를 들어 민수잖아요. 민수야, 우리 올해는 꼭 1000점 찍자. 이거는 진짜 이런 친구들은 아무것도 안 먹혀요. 민수야, 우리 다음 달에는 여기서 50점만 올려보자. 100점만 올려보자. 제가 진짜 육아 그거 블로그에서 다 뒤져서 검색까지 했어요. 어떤 게 효율적인지.
그거 저한테 이제 그거 말하는 법 이런 것까지 잘 알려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공유해 주시는 거 보고 아 진짜 선수들을 많이 생각하시는구나를 좀 느꼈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까지는 안 했거든요.
선수도 왔다고 하네요.
뭐 휴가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룰러 선수는 진짜 다빈 코치 완전 베프잖아요.
네, 좀 되게 친합니다.
근데 이거는 다빈 코치 룰러 선수 썰 풀면 서로 죽는 각 아닌가요?
근데 저는 좀 더 클린하기 때문에 아마 저 친구가 좀 더 손해볼 게 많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미리 말했어요. 저는 가진 게 없어서 이게 명예도 돈도 가정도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이기는 패턴인데 다빈 코치님은 룰러 선수랑 잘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이거 아마 한번 처음 얘기 꺼내면 서로 처절할 것 같아서 일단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내가 죽는다고? 저 친구 진짜 어마어마한 친구였습니다. 정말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얘기하니까 그 사실 룰러 선수도 얼굴에 되게 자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긴 했는데 좀 요즘 그런 자부심이 많이 있는 것 같아갖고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 혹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아, 자부심이 있었어요?
네, 좀 되게 나름 자기가 잘생긴 줄 알고 있더라고요.
거기까지는 예상하지 못했네요, 또.
저는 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 근데
약간 예상 안에 그런 반응은 아니어도 제가 그런 생각하니 또 당황스럽네요, 어쨌든.
그저께는 또 그걸로 한번 싸우게 됐어. 그러니까 장난식으로.
진짠가요, 근데?
네, 그러니까 누가 더 잘생겼냐 이걸로 한 1시간 동안 얘기한 것 같아요.
그걸 한 시간에 얘기할 거리가 있나요?
근데 진짜 진지하게 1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진짜 찐팬이었나 보네.
네. 근데 저는 굳이 진짜 누구나 아는 승부를 서로 마음 상하면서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하다 그냥 그만뒀습니다.
룰러 선수는 그러면 실력파인가요? 비주얼파인가요?
그냥 진짜 롤 못했으면은 큰일 날 그거였어요.
그냥 광희까지는 뭐 말 편하게 하면 다 이해해서. 근데 보성이는 안 돼요. 보성이는 저랑 10살 차이라서.
<laughs> 예, 그 두 자릿수 넘어가는 거 되게 싫어하시네요.
아, 그거는 제가 절대 용납 안 해요. 왕호까지 딱 9살 차이까지는 제가 허락해요. 보성이도 귀여운 게 저한테 만약에 짤짤맞게 말한 것 같잖아요.
네.
그럼 또 장문의 카톡 보내요. 소녀 오늘 제가 뭐 예민했었나봐요. 하면서 이렇게.
네. 원래 그런 사람들이 되게 진국이거든요.
근데 엄청 귀여워요 진짜. 예전에 제 기자 때 사진 찍는데 보성이가 제 아이 컨택을 안 해줬어요.
네.
카메라 안 봐줬는데 저는 신경 안 몰랐거든요.
네.
나중에 카톡으로 경기 끝나고 보내더라고요. 제가 그 인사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 하면서.
와, 근데 진짜 배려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웃을 때 진짜 너무 귀엽고 보성이는 진짜 저는 그런 아들 낳을 거예요.